우리 한번 힘겨들어 봅시다. 섹시 치명 트롯돌 김희재 씨의 무대 함께 하시죠.
날 따라 따라와. 고창 여러분 안녕하세요. 착한 척은 그만, 예쁜 척도 그만. 너도 이미 모두 알고 있잖아. 그때만을 원해. 바로 오늘 밤에 이젠 외로워할 필요 없는 걸. Oh, 우리 사랑 one more time 숨이 차올 때까지. 날 따라 따라와, 날 바라바라봐. 너와 나 둘이서 또 밤새 춤추는 거야. 꼭 잡고 따라와, 꼭 나만 바라봐. 이 밤이 새도록 난 너를 사랑할 거야. 랄랄라랄라 랄랄라랄라 랄랄라랄랄랄랄라랄라 랄랄라랄라 랄랄라랄라 랄랄라랄랄랄랄라랄라. 아닌 척은 그만, 부끄러운 척 그만. 너도 이미 생각하고 있잖아. 그때만을 원해. 바로 오늘 밤에 이제 우리 둘만의 시간인걸. Oh, 우리 사랑 one more time 숨이 차올 때까지. 날 따라 따라와, 날 바라바라봐. 너와 나 둘이서 또 밤새 춤추는 거야. 꼭 잡고 따라와, 꼭 나만 바라봐. 이 밤이 새도록 난 너를 사랑할 거야. 랄랄라랄라 랄랄라랄라 랄랄라랄랄랄랄랄라 랄랄라랄라 랄랄라랄라 랄랄라랄랄랄랄랄라. 날 따라 따라와.
감사합니다. 고창군민 여러분, 인사 올리겠습니다. 반갑습니다. 희재였습니다. 안녕하세요. 제52회 고창 모양성제 개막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즐거운 시간 보내고 계셨습니까? 정말 많은 분들 뒤까지 오셨는데 즐거우셨습니까? 즐거우셨던 분들 소리 한번 질러보세요. 확실히 엔돌핀은 즐거운 시간 보냈네요. 너무 감사합니다. 끝까지 좋은 시간 보내시길 바라면서 오늘 제가 이 무대의 마지막을 맡게 됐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과 좀 더 화끈하게 한번 놀려고 하는데요. 다음 노래도 신나는 노래 가지고 왔습니다. 우리 어머니 아버님 같이 한번 즐겨주시길 바라면서 제가 미션을 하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노래는요, 김희재 노래 당신은 왜? 라는 노래를 들려드릴 건데 같이 한번 율동을 해보려고요. 우리 엄마 아빠들 턱 밑에다 손 한번 이렇게 대보세요. 예쁘게 꽃받침 잘하시네요. 저 뒤쪽에 계신 분들도 꽃받침 한번 해보세요. 우리가 고급스러운 율동을 하나 할 거예요. 이렇게 하고 뭘 할 거냐면요, 맞다고요. 요거 한번 해보세요. 자, 우리 어머니 아버님 턱 밑에다 손 대시고 뭘 해야 돼요 우리가? 그렇습니다. 김희재 노래 당신은 왜인데요. 가사에 당신은 왜가 나올 때마다 우리가 맞다고요. 요거 같이 한번 하면서 놀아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당신은 왜 들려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다같이 두 손은 박수! 자, 턱 밑에다 손 대고! 당신은 왜, 당신은 왜 아직도 모르십니까? 차차차 내 사랑을 당신은 왜 모르십니까? 애간장만 태우시나요? 사랑이 죄가 되나요? 당신은 왜, 당신은 왜 어찌 모르십니까? 준비하세요. 당신은 왜, 당신은 왜 아직도 모르십니까? 차라차차 일편단심 당신은 왜 모르십니까? 여러분 소리 질러! 안 들려요? 더 크게 소리 질러!
당신은 왜, 당신은 왜 아직도 모르십니까? 차차차 내 사랑을 당신은 왜 모르십니까? 애간장만 태우시나요? 사랑이 죄가 되나요? 당신은 왜, 당신은 왜 어찌 모르십니까? 준비하세요. 당신은 왜, 당신은 왜 아직도 모르십니까? 차차차 일편단심 당신은 왜 모르십니까? 한 번 더! 당신은 왜, 당신은 왜 아직도 모르십니까? 차차차 일편단심 당신은 왜 모르십니까? 왜 모르십니까? 소리 질러! 감사합니다. 당신은 왜라는 노래 들려드렸습니다. 우리 어머니 아버님 꽃받침 한번 해보셨어요? 예, 엔돌핀 조심히 가세요. 얼른 가세요. 버스가 기다려요. 얼른 돌아가세요. 예, 날씨도 많이 춥고 얼른 조심히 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우리 어머니 아버님 턱 밑에도 한번 해보셨어요? 즐거우셨어요? 다음 노래도 우리 엄마 아빠들이 함께 놀아주셔야 될 곡을 가지고 왔습니다. 김희재가 정통 트로트를 하나 준비를 했는데요. 제목은 정든 사람아 라는 노래예요. 제목이 뭐예요? 제목이 뭐라고요? 이 곡도 제가 노래를 하다가 우리 어머니 아버님들께 마이크를 딱 넘길 거예요. 그럼 우리가 같이 한번 크게 구호를 외쳐야 돼요. 어떤 구호냐? 이것도 굉장히 고급스러워요. 여러분께서 다 하실 수 있을 거예요. 구호가 뭐냐면요, 아싸라비아 콜롬비아. 하실 수 있으시겠어요? 조금 어려워요? 안 어려워요? 괜찮아요? 자, 그러면 연습 한번 해볼까요? 셋, 넷! 이야, 다른 지역에 갔더니요 잘 못하시더라고요. 왜냐면 이 어려운 단어를 기본 대학교는 나와야지 외칠 수 있다고 말씀들 많이 하시던데 여기 계신 분들은 수준이 굉장히 높으신 것 같습니다. 다시 한번 해볼까요? 셋, 넷! 좋습니다. 김희재가 노래하다가 마이크 넘기면 무조건 뭐예요? 정든 사람아 갑시다. Let's go! 박수! 셋! 우리 엄마들 박수 치세요! 지나간 옛사랑을 그리워하며 나 홀로 눈물 짓는다. 셋, 넷. 고단했던 삶의 무게에 나는 너를 보내야만 했다. 셋, 넷. 어느 하늘 아래 살더라도 행복하게만 살아다오. 내가 미워도 용서해다오. 아, 정든 사람아. 박수! 셋! 이번엔 요쪽이에요. 준비하세요. 지나간 옛사랑을 그리워하며 난 몰래 눈물 훔친다. 셋, 넷. 진정으로 사랑했던 그 사람을 찾지도 못했다. 셋, 넷. 어느 하늘 아래 살더라도 행복하게만 살아다오. 내가 미워도 용서해다오. 아, 정든 사람아. 아, 정든 사람아. 감사합니다. 우리 엄마 아빠들 우아하게 아싸라비아 콜롬비아 한번 해보셨어요? 여기 무대가 우리 관객 여러분들이 정말 많이 계신데요. 조금 거리가 있어서 그런지 잘 안 들렸어요. 그래서 다시 한번 해볼까요, 우리가? 반주 없이. 지나간 옛사랑을 그리워하며 나 아니 그게 아니고 또 아싸라비아를 내가 마이크를 넘겨야 해야 되니까요, 어머니. 성격이 급해가지고 내가 마이크를 넘기지도 않았는데 아싸라비아를 하고 그러세요. 엄마 때문에 다시 해야 되잖아요, 지금 다시. 지나간 옛사랑을 그리워하며. 아니, 아싸라가 아니라니까.
조금 기다렸다가 해야 된다니까. 엄마가 성격이 급해가지고 벌써 외치고 지금 벌써 세 번째 하네. 지금 지나간 옛사랑을 그리워하며 기다리세요. 아직 나 홀로 눈물 짓는다. 셋, 넷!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즐거우시죠? 요쯤에서 김희재가 궁뎅이 한번 흔들어 보려고요. 김희재가 얼마나 궁뎅이를 잘 흔드는지 한번 보고 싶으신 분 손 한번 들어보세요. 우리 고창 국민 여러분들도 보고 싶으세요? 좋습니다. 댄스곡 한 곡 들려드리겠습니다. 사랑아 제발 들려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음악 소리 쭉 올려주세요. 사랑아 제발 내가 살 수 있게 도와줘. 나를 너 없이 또 견딜 수 있게. 헤이 헤이! 손머리 위로! 사랑 때문에 내가 운다. 가슴이 아파서 밤이 되면 더욱 그리워서 더 그래. 이별하면 감기처럼 몸살도 나나봐. 보고파서 병이 심해져. 약을 먹어도 안 돼. 병원에 가도 안 돼. 뭔 놈의 사랑이 왜 이리 독한 거야. 사랑아 제발 내가 살 수 있게 도와줘. 나를 너 없이 또 내가 견딜 수 있게. 사랑아 제발 내가 살 수 있게 도와줘. 나를 너 없이 또 살 수 있게. 고창국민 여러분, 소리 한번 질러요! 머리 위로 박수! 하나, 둘, 하나, 둘, 셋! 약을 먹어도 안 돼. 병원에 가도 안 돼. 뭔 놈의 사랑이 왜 이리 독한 거야.
사랑아 제발 내가 살 수 있게 도와줘 나를. 너 없이 또 내가 견딜 수 있게. 사랑아 제발 내가 살 수 있게 도와줘 나를. 너 없이 또 살 수 있게. 사랑아 제발 내가 살 수 있게 도와줘 나를. 너 없이 또 살 수 있게.
고창군민 여러분, 감사합니다. 앵콜이에요? 어째 앵콜이 뜨뜻미지근한데. 다시 한번 시작! 감사합니다. 오늘 즐거우셨죠? 늦은 시간까지 정말 많은 분들, 저 뒤까지 정말 많은 분들이 기다려주셨는데요. 안녕하세요! 고창군민 여러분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끝까지 좋은 시간 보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김희재를 초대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오늘 앞에서부터 우리 사회자님이 정말 많이 소개를 하셨지만 저도 한 번 더 이 늦은 시간까지 기다려주신 분들을 위해서 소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많은 우리 팬클럽 분들이 이 자리에 와주셨어요. 우리 고창군민 여러분, 제가 팬클럽을 소개할 때마다 큰 박수 한번 부탁드려도 될까요? 감사합니다. 먼저 우리 사랑하는 희랑별 주황봉 감사합니다. 고창군민 여러분, 김희재 팬클럽 김희재와 희랑별 왔습니다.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희랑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 추우셨어요? 추워요. 그쵸? 뭐 당연한 질문을 제가 했어요. 안 추워요? 괜찮으셨어요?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오늘 좋은 시간 보내시고요. 우리 태연이 팬클럽 다 집에 갔습니까? 아까 많이 오셨던데? 안 갔어요. 태연처 나왔습니다. 박수! 감사합니다. 즐거우셨죠? 감사합니다. 그리고 우리 좀 전에 멋진 무대를 보여주고 인사드린 우리 박지현 씨 팬클럽 엔돌핀 왔습니다. 박수!
엔돌핀 감사합니다. 엔돌핀 자주 보니까 좋죠? 건강 꼭 챙기세요. 네, 지현 씨도 너무 바빠가지고 여러분들이 따라다니신다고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우리 팬클럽 분들이 이렇게 늘 자리를 메워주시고 가수들을 응원하러 와주시니까 공연하는 저희는 정말 힘이 나거든요. 엔돌핀 여러분 감사합니다. 희랑별 사랑해요. 태연천하 감사합니다. 그리고 우리 늦은 시간까지 기다려준 우리 고창 국민 여러분! 여러분들 위해서 박수! 감사합니다. 오늘 이렇게 보니까 오늘이 시작으로 알고 있는데요. 앞으로 개최될 일정 동안 아주 성공적으로 개최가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초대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마지막 곡 앵콜곡 들려드릴 건데 요쯤 되면 우리가 안 돼요. 벌써 또. 네. 밤새 놀아요. 예, 누나 혼자 여기 계세요. 예, 저희는 일정들이 바빠가지고 그죠? 뭐 우리 희랑별도 바쁘고 엔돌핀도 바쁘고 국민 여러분들도 바쁘셔서 누나는 예, 내년에 제가 와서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내년에도 꼭 오세요. 감사합니다. 우리 제가 올라오기 전에 허락을 받았는데요. 여러분 춤 한번 추셔도 된답니다. 대신에 앉은 자리에서만 일어나셔야 되고요. 절대 밀거나 땡기시면 안 돼요. 약속 지켜주실 수 있죠? 놀아주실 거죠? 자리에서 한번 일어나 보세요. 궁둥이 한번 더 흔들고 인사드리겠습니다. 돌리도 들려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머리 위로 박수! 너만 바라볼 때 박수! 옆에 있을 때 두 손 높이 드세요. 돌리도 돌리도 내 사랑 돌리도 잘한다. 첫눈에 뿅 같다고 나 없이는 못 산다고 죽자 살자 매달린 이런 놈의 사랑아 당신 사랑 깊이를 차로차로 채보니 1m도 못 되더라. 머리 위로 박수! 잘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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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라볼 때 잘해 너만 바라볼 때 잘한다. 잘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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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을 때 잘해 옆에 있을 때 한 번 떠난 사랑은 다시 오지 않아. 후회할 때는 이미 늦었어. 두 손 머리 위로 돌리도 돌리도 내 사랑 돌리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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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사랑 돌리도. 제자리에서 뛰어! Jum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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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jump. 너만 바라볼 때, 네 옆에 있을 때. 누나 잘한다. 돌리도 돌리도 내 사랑 돌리도. 첫눈에 꿈 같다고 나 없이는 못 산다고 죽자 살자 매달린 귀여운 놈의 사랑아, 당신 사랑 깊이를 차로차로 재보니 1미터 못 되더라. 두 손 머리 위로. 잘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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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라볼 때 잘해 너만 바라볼 때 잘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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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을 때 잘해 옆에 있을 때. 한 번 떠난 사랑은 다시 오지 않아. 후회할 때는 이미 늦었어. 마지막 돌려주세요. 돌리도 돌리도 내 사랑 돌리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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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사랑 돌리도 내 사랑 돌리도 돌려줘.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고창의 밤하늘을 고개를 들어.